자, 계속해서 항등식과나머지정리. 수학은 영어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한자도 알아야 되고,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, 자, 보세요. 항등식이 뭐냐면 항상 등이 무슨 등자예요? 같을 때. 항상 같다, 식이. 이건 좀 이따 설명하고. 그 무슨 얘기냐면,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z는 0이다. 자, 이 좌변하고 우변하고 같아야 되는데 0이래요. 0. 그러면 x, y, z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? 미지수로 하죠. 미지수. 어떤 게 다 올 수 있다, 이가. 어떤 게 올지 모르겠다. 그러면 간단해요. A하고 B하고 C가 이 X, Y, Z가 뭐가 오더라도 A가 뭐면 0이면 B도 0이고 C도 0이면 무조건 0이 되는 거 아니에요. 왜? 0에다가 뭘 곱해도 0이니까. 그래서 항상 같다. 이게 0이 되려면 A, B, C 다 0이면은 딱 끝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나머지 정리, 이것도 아주 중요하고 아주 자주 나오는 건데, 초반에. 자, 나머지를 정리한다. 나머지를. 무슨 얘기냐면, 예를 들어서 식이 x 3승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할까요? 3. 이 식을 만약에 x 쉬운 숫자 x-1로 나눴어요. 그러면 보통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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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누잖아. 근데 그게 아니고 나머지가 뭐냐, 이걸 물어보는 거야. 나머지. 이 식을 다 나누고, 이거는 좀 실제적으로 나누려면 시간이 기니까, 그런 방법 말고 x-1로 나눴을 때 과연 나머지가 뭐냐. 저는 천재가 아니에요. <laughs> 천재가 아닌데 답이 뭐냐? 5예요. 5. 나머지가. 무슨 얘기냐면, 자, 이 식을 x-1로 나누면 물론 여기 제곱이 되겠지. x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5가 된다는 얘기야. 5가. 이게 나머지 정리야. 요거 나머지. 왜 그렇게 되느냐? 생각해 보세요. 자, 이 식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제 제곱 이렇게 됐는데, 이 식이 같게 되려면은 좌우에다가, 자, 여기다가 뭘 넣을 거야? x에다. 나머지가 이렇게 있을 거고. 자, R은 영어, 그 나머지의 뜻이 remainder라고 영어에 보면은 나머지 remainder의 그 첫 글자예요. 그러면, 이 식이 같게 되려면 여기 x에다가 뭘 넣을 거야? 1을 넣어, 1. X, 1. 1을 넣으면 여기가 뭐가 돼요? 0이 되죠. 그렇죠. 여기 0. 그럼 나머지만 남네. 또 여기다가 뭘 넣어야 돼? 여기다 1 넣었으니까 당연히 여기다도 1을 넣어야지. 그러면 1, 2, 마이너스 1, 3. 답은 5가 돼요. 그래서 이걸 나머지 정리를 하는데 간단히 얘기해서 x-1로 나누면 x에다 1 넣고 x-2면 x에다가 2 넣고 뭐 x 플러스 3으로 나눴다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서 0을 만들어 가지고 이 여기에다 대입을 해서 나오는 숫자가 이게 나머지 정리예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머지 정리는 이렇게 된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뭐 알파로 나눴을 때 뭐 나머지 정리는 f 알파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나오는데, 간단히 얘기해서 x에다가 0이 되는 숫자 요거를 좌우에 대입하면은 나머지가 된다. 이게 나머지 정리예요. 아시겠죠? 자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